이제 경기도 안동, 경상북도 안동에서 공중보건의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천십 년에 전화가 왔어요. 핸드폰 번호도 모르는 번호가 떠서, 근데 혹시 선생님 아직도 과외하시냐고. 예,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작년까지는 과외를 했는데 올해부터 이제 의사 면허를 따는 바람에 과외를 안 하고 또 주중엔 지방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는 말이 그때 너무 이제 효과도 좋고 인상이 이뻐서 핸드폰 번호를 지우지 않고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육 년이 지났는데 이제 자기 조카가 아, 고삼이 됐는데 또 비슷한 문제로 고민을 하고 있어서 되게 고마웠어요. 누가 육 년 동안, 예, 예전 여자친구도 육 년 만에 연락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인상을 줬다는 것도 되게 기뻤고, 또 한 번은 그런 적도 있어요. 워낙 학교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그것도 의대 때 이제 과외를 했던 학생인데 딱 학생의 수준이 어땠냐면 서울대에 그 당시는 이제 이천육 년인가 그랬으니까 이제 의대 치대가 완전 열풍이 불 때, 제주대 이대 커트라인이 서울대 공대보다 높을 때, 너무 의대를 가고 싶은데 서울대 의대나 치대를 갈 성적은 안 나오고 서울대 공대 정도는 갈 수 있는 성적이 나오는데 자기는 공대는 좀 아닌 것 같고 자기 성, 자기의 진로상. 그래서 그때 제가 얘기를 해줬어요. 과외를 하면서도 이제 보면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뭐 실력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뭔가 이렇게 소위 말해서 눈빛들이 살아있는, 그러면 뭐라도 하나도 해주고 싶거든요, 사람인지라. 그래서 제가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제 친구들도, 저는 다행히 수능을 봐서 의대를 왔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제 친구들은 공대를 졸업하고 이제 의-, 그때는 의학전문대학원, 치의학전문대학원이 막 생겨났을 무렵이라, 생길 무렵이라 또 굳이 서울대 의대 가려고 수능 막 목매고 그럴 필요 없다. 서울대 공대는 너라면 충분히 갈 수 있고, 서울대 공대 중에서도 높은 과, 뭐 컴퓨터공학과나 전기공학과나 이런 데 가지 말고 낮은 대를 가. 뭐 재료공학과나 조선해양공학과, 막 이름도 낯선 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그런데 가면 의외로 서울대 애들이, 제 경험이니까요, 공부 잘 안 한다. 대학 들어오면, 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했던 거에 반만 해도 너는 올해 콜 받을 수 있을 거고, 그러면 그 성적으로 차라리 전문대학원을 지원해라. 전문대학원 의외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더라. 그 저는 또 잊고 살았죠. 제 살기 바쁘니까. 그리고 얘기는 들었어요. 서울대 뭐 공대에 붙었습니다 선생님이라고 축하해 이러면서 뭐 나는 이제 의대니까 의대 캠퍼스는 대학로에 있거든요. 영건 캠퍼스라 그래서, 그래서 거기로 가, 거기 있으니까 얼굴은 못 보지만 뭐 그러고서 제가 이제 이천십 년에 의대를 졸업하고, 원래는 이제 레지던트를 하고 싶었지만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만으로 스물아홉 세가 넘으면, 예, 나라에서, 예, 레지던트를 못하고, 예, 공중보건의사로 그냥 강제로 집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를 하려면 군대를 연기를 해야 되는데 만으로 이제 서른 살이, 스물아홉 살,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 살이 되어버리면 그냥 일단 군복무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공중보건, 그래서 이제 공중보건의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건 나중에 얘기 드릴 수도 있고 시간상 안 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디트를 봐서 치대를 들어가게 됐어요. 치대 이제 그 우리로 치면 뭐 오리엔테이션 같은 새내기 새로 배움터에서 거기를 갔더니 이제 이 학년 선배들이 오지 않습니까? 이 학년 선배들이 와서 이제 새내기들한테 막 얘기도 해주고 동아리도 가입하라 그러는데 누가 갑자기 조용히 가서 이제 왕따는 당할 수 없고 이러니까 가서 그냥 앉아만 있고 나이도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저는 그렇게 나이가 많은지 잘 모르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가만히 그냥 있었는데 누가 갑자기 옆에서 어, 형, 형이 여기 왜 계시냐고. 그때 그 학생이 서울대 저의 얘기를 정확히 실현해서 예, 서울대 재료공학과 수석으로 졸업한 후에 서울대 치의학 전문대학원에 들어가서 이 학년이 돼서 저를 만났었어요. 예, 그래서 되게 그때도 사실 근데 민망한 상황이죠. 왜냐면 걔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정말 하늘같이 어, 걔한테 저는 제, 사실 서울대 의대 다니는 과외하는 형은 되게 어, 우러러 보이니까 그런 형이 왜 지금 저희 후배가 되어 있, 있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는 봤지만 민망도 했지만 속으로는 되게 한편으로 뿌듯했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나중에 자녀분들이 다들 좋은 대학에 만약 이렇게 가시게 돼서 과외를 하면 사실 처음에는 그냥 돈벌이라고 생각하고 과외를 합니다. 예, 뭐 내가 공부한 게 아까우니까. 근데 지나고 보면 그냥 나는 그 당시에 그냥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학생이 나한테 진실되고 뭔가 눈빛이 살아있고 이러면 저도 당연히 진실되게 대답을 해줘요. 물론 뭐 팽팽 돌 집만 잘 살아서 청담동에 막 가보면 막 공부도 안 하고 이러면 저도 그냥 열심히 안 가르쳐 줍니다. 뭐 사람 마음이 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이렇게 진실되게 그 순간은 진실됐지만 사실 그냥 말하고 저는 잊죠. 설마 뭐 그거를 어떻게 하겠어 그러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게 돼요. 이렇게 그런 나의 그런 말 한마디가 걔한테는 뭔가 되게 대단한 인생의 방향타가 됐고 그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는 거를 이렇게 알게 모르게 느끼게 되면 시간이 지나서 약간 후회도 되죠. 그러니까 그때 조금 더 애들한테 얘기를 한마디씩 더 해줄 걸 그랬나라는 생각도 되고, 그때 그래도 제가 그렇게 진실되게 조언을 했던 거에 대해서 되게 기분이 좋고, 예, 사실 살면서 누군가의 인생에 조금이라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게 주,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것도 어떻게 보면 뭐 사실은 뭐 그렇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재능 기부 아닌 재능 기부를 하면서 뭐 치과 홍보도 좀 될까 이런 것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어, 이런 얘기를 오늘 누군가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오셔서 들으셨을 때 뭐 자녀분들도 그렇고요. 또 여기 계신 부모님들, 사실 오늘은 부모님들이 더 많이 오셨어요. 명단을 봐도 그렇고. 근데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